무슨 일이세요?
뜻밖의 시즌2를 맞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 <laughs> 갑작스러운 시즌2를 오늘부터 한다고.
<laughs> 네, 띠빌랭 시즌2.
시즌2.
네. 오늘 우리가 갈 카페가 되게 귀여운 곳이라고 얘기를.
되게 아기자기한 카페래요.
그러니까.
인스타에 그 특정 캐릭터 무민 와플이 유명한데 그 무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데라고.
오. 그러게. 왠지 아기자기한 게 <gasps> 사진이 있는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무민 이게 아이스크림 와플인 것 같고 딸기를 주로 많이 사용해서 만드는 디저트 카페.
그러게. 카페 이름도 이미 스위트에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스위트앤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핑크핑크한데?
먹는 재미, 보는 재미.
뭔가 좀 귀여운 감성이 살아나는 것 같은.
감성이. <laughs>
요즘 좀 센치했거든. 가을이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 가을 감성인데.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느낌?
그치? 일단 이게 메인 메뉴야. 아까 밑에 사진도 있었는데 아이스크림? 무민 아이스크림 와플?
무민 와플.
응. 얘네가 무민 캐릭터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예뻐서 어떻게 먹어. 잔인한 너만 먹을 수 있겠다.
먹을게.
<laughs> 딸기 밑에 바나나가 있다.
아, 여기 딸기랑 바나나랑 거기에 연유를 좀 뿌리신 건가? 그리고
생크림, 아이스크림.
응?
역시 이거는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응.
딸기, 바나나, 생크림, 아이스크림.
응. 여기다가 약간 시리얼 같은 것도 얹어주셨어.
나는 얘를 먹어야겠다.
나는 무민.
못됐어.
일단 얘를 안 뿌리고 그냥 생크림이랑 아이스크림이랑 먹어볼게.
그냥 먹어도 달 것 같은데?
음, 음,
알죠? 진짜 부드럽다.
음. 그 벨기에식 와플이 있고 약간 이렇게 그건 어디식 와플이야? 벨기에, not 벨기에식 와플 있잖아. Not 벨기에식 와플이야.
Another.
응. Another 와플 스타일.
약간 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게. 분위기도 약간 아기자기하고.
맞아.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고.
응.
메이플 시럽을 난 안 해도, 딱 적당히 단 것 같아.
응. 충분히. 응.
음,
아이스크림이 약간 달달하니까.
음. 지금 딸기 철이 아니잖아.
달지 않아, 근데 딸기가?
딸기 사실 새콤할 줄 알았거든? 딸기 철이 아니라서? 근데 달아. 어떻게 이렇게.
연유를 뿌려서 그런가? 딸기 자체가 좀 달지?
뭔가? 응.
여긴 약간 귀여움으로 승부하는 편이네. 응.
음. 딸기라떼 엄청 맛있어. 딸기가 씹히진 않는데
응.
엄청 부드럽게 잘 갈렸어.
응.
음, 음, 음,
괜찮다. 맛있어.
맛있지?
응.
오, 오, 그지?
이거 괜찮다. 응.
예쁘고 맛있어.
근데 티라미수야, 여기 메뉴 이름이.
음,
나는 사실 티라미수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
어, 음,
근데 이렇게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보통에 먹는 그 티라미수랑은 완전 다른 맛인데, 부드러운데 그 과자가 이렇게 바삭하니까.
응, 응. 응. 맛있다.
맛있어.
응.
오, 나 이거 지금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취저야?
음,
먹는 재미, 보는 재미.
띠빌랭가이드 구독과 좋아요 <laughs> 다음 맛집에서 만나요.
눌러주세요. 맛있다.
저 와플 맛없을 수 있어?
없지. 진리지. 인생의 진리지. <laughs>